어, G, 챗 지피티를 기능을 써봤는데, 그럼 나인나인텐이라는 방송에 대해 설명해줘. 나인나인텐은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스트리머이며 주로 일본 여고생들과 소통하거나 일본 문화에 대해서 소개하는 콘텐츠를 제작합니다. <laughs> 나 그런 거 안 합니다. <laughs> 누구야? 본명은 김성경이라고? 누구야? <laughs> 누가 나 사칭하는 거 아니야? 김성경 뭐야? 내가 김성경이라고 말한 적 있나? 배우 김성령의 동, 아, <laughs> 김성령은 누군데요? 트위치 채널, 어, 이거 맞는데? 나인구구십 맞는데, 이거 뭐지? 유튜브 채널은 나인나인텐 맞는데? 난데? 어, 저거 뭐지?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김성령. 김성령 뭐지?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아, 아, 아. 어느 정도는 맞네. 일본 노래 소개해주니까. 그렇다고 막 일본 여고생들과 소통은 뭐야? 당신들 일본 여고생들이야?
안녕하세요. 나나텐 티비의 나나텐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, 마인크래프트, 샌즈 언더테일, 발로란트, 오버워치, 틱톡, 릴스, 페북스타를 해보겠습니다.
센즈 언더테일. <laughs> 난데? <laughs> 성령이었구나, 반장. 아니, 성경이지, 성경이 사람아. 배우 김성령의 동생이라잖아. 김성경이래. 제 사장님 안녕하세요. 어, 진짜 개 짜집기야. 아니, 내가 언제, 여러분들 혹시 일본 여고생들이세요? 역시. 역시 군필 여고생들이구만. 아, 네, 봤어요, 사장님. 정말 너무 부끄러워요, 그거. 어떡하죠? 너무 부끄러운데요? 어때요? 영상 어땠어요? 하와와 여고생이 고시와와예요. 하와와와. 나 왜 여고생 됨? 심지어 일본 여고생이. 나인나인텐의 유튜브 영상 보여줘. 나인나인텐의 유튜브 채널은 나인나인텐이라는 이름으로 검색하면 나오는데요. 현재 구독수는 누구야? <laughs> 나는 일 점 오만이 아니야. 누구야? 아니 너무 짜증기 아니야?
최근에 올린 영상은 일본 여고생들과 함께한 크리스마스 파티와 일본에서 먹을 수 있는 누구야? <laughs> 누구야? 영, 유튜브 채널 번호는 사 번입니다. 보고 싶으면 사 번을 검색하세요. 누구야? 궁금해. 일본 여고생들과 여고생들과 함께, 함께한 크리스마스 파티. 안 나오는데?
참 좋아하던 말이었는데 아무거나 눌러보다가 한 발자국 뒤에서 보면 보이지 않던 아름다움이
진짜 뭐야? 이 이상한 녀석. 일본 여고생들 어떻게 마실 거야? 이제 에이아이가 가짜뉴스도 찌린다. 뿌린다. <laughs> 진짜. 야, 원래, 원래 그거랑 그거 한대? 기레기. <laughs> 뭐야, 왜 최고야? 왜 최고야, 최고. 죄송합니다. 어, 왜 해석 안 나와? 이상하다. 이거 원래 번역 돼야 되는데. 어, 번역기가 안 나와.
꽃을 보았다 예뻤다 자세히 보려고 꺾었다 참 좋아하던 향이었는데 글쎄 이제는 한두 번 누르는 향수처럼 쉽게 피고 아쉽게 지는 자세히 안 봐도 오래 안 봐도 이 거리를 가득 채우는 꽃들도 있더라.
아, 그렇네. 어, 나온다. 아니, 근데 하이는 왜 안 나와? 도, 도이츠, 시, 아, 니, 어, 음, 음, 다, 데, 스, 다 데스, 으아. <laughs> 한자는 읽지 못하는 편.
나인나인텐은 개존잘남의 여자친구이며 최근 들리는 소식은 군필 여고생들과 소통을 하며 카페를 탐방하며 로블록스를 플레이한다고 합니다.
걔 존잘남의 여고. <laughs> 걔 존잘남 누군데? 감사합니다. 아니, 유언비어, 유언비어. 걔 존잘남이 누군데, <laughs> 도대체.
김존잘남이랑 친구시구나. <laughs> 부럽다. 나한테 그런 친구가 있어? 오야. 코르테스가 신대륙에서 찾은 문명. 아, 미개인들 조져가지고 내 만들어가지고 황금 뺏어야지.